예, 지금부터 이천십오 년 삼월 십삼일 작은마을교회 새벽 말씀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다 함께 찬송가 삼백육십육 장 어두운 내 눈 밝히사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어두운 내 눈 밝히사 진리를 보게 하소서. 진리의 열쇠 내게 주사 참빛을 찾게 하소서. 깊으신 뜻을 알고자 엎드려 기다리오니 내 눈을 뜨게 하소서. 성령이여, 막혀진 내 귀 여시사 주님의 귀한 음성을 이 귀로 밝히 들을 때에 내 기쁨 한량 없겠네. 깊으신 뜻을 알고자 엎드려 기다리오니 내 귀를 열어주소서. 성령이여, 홍해진 내 입 여시사 복음을 널리 전하고 차가운 내 맘 녹여주사 사랑을 하게 하소서. 깊으신 뜻을 알고자 엎드려 기다리오니 내 입을 열어주소서. 성령이여.
아멘. 예, 오늘은 시편 마지막 편입니다. 우리 백오십 편 함께 읽겠습니다. 할렐루야. 그의 성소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그의 권능의 궁창에서 그를 찬양할지어다. 그의 능하신 행동을 찬양하며 그의 지극히 위대하심을 따라 찬양할지어다. 나팔 소리로 찬양하며 비파와 수금으로 찬양할지어다. 소고치며 춤추어 찬양하며 현악과 퉁소로 찬양할지어다. 큰 소리 나는 제금으로 찬양하며 높은 소리 나는 제금으로 찬양할지어다. 호흡이 있는 자마다 여호와를 찬양할지어다. 할렐루야. 아멘. 예, 드디어 오늘 시편의 마지막입니다. 작년 오월 일일 첫 새벽 묵상을 시작으로 해서 십 개월여 만에 시편 묵상을 마치게 되었네요. 아주 긴 시간이었습니다. 아, 중간중간 못했던 적도 있었고 백십구 편은 무려 삼 주 넘게 묵상하기도 했었지요. 시편을 이리도 깊게 묵상해 본 적도 없고 이렇게 길게 묵상해 본 적도 없었는데 아주 귀한 시간이 되었습니다. 비슷비슷한 시편 속에서 하루하루 묵상할 이야기를 찾느라 고생도 많이 했지만 그래도 그 묵상을 통해서 하루하루 하나님을 생각나게 만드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에 얼마나 감사스러운지 모르겠습니다. 언제나 찬양하고 찬양하고 또 찬양하라는 말씀에 정말로 열심히 찬양해야겠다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제 옆 책꽂이에는 그동안 전했던 말씀들이 에이포 용지의 프린터가 되어서 일 년가량 저와 함께 있습니다. 조만간 정리를 해서 책으로 다 묶어볼까 생각도 가지고 있는데요. 함께 나누는 좋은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오늘도 어김없이 시편 기자는 우리에게 하나님을 찬양할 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여섯 개의 구절로 되어 있는 백오십 편은 매 구절 마지막이 찬양할지어다 라고 끝날 정도이지요. 마지막 육 절은 이렇습니다. 호흡이 있는 자마다 여호와를 찬양할지어다. 할렐루야. 호흡이 있는 자마다. 이 말은 무슨 뜻입니까? 살아있는 모든 자들은 하나님께 찬양을 해야 한다는 뜻이지요. 그리고 호흡할 때마다, 숨 쉴 때마다 하나님을 찬양해야 합니다. 우리에게 만약 공기가 없다면, 그래서 숨을 쉴 수 없다면 어떻게 될까요? 죽지요. 죽습니다. 공기의 소중함을 평소에는 모르다가 물에 빠졌을 때나 아니면 고약한 냄새 때문에 코를 막을 때 신선한 공기의 소중함을 그제서야 깨닫게 됩니다. 마찬가지죠. 하나님께서 함께하고 계신 것을 인식하고 있지 못할 때에는 하나님께 제대로 된 찬양을 드리지 못합니다. 그렇지만 내가 고난에 처했을 때, 아플 때, 어려울 때 우리는 하나님의 소중함을 뒤늦게 깨닫고 이거 해달라 저거 해달라 주님께 기도드리지요. 찬양을 합니다.
하나님도 물론 알고 계십니다. 아유, 그때라도 나를 찾는 게 어디야 하시면서 우리의 기도에 응답을 해주고 계신지도 모릅니다. 그렇다고 해도 우리는 날마다 언제나 하나님을 찬양하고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그 찬양 소리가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기도 소리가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하나님은 더 흐뭇하게 미소를 지으시며 나를 바라보고 계실 것입니다. 어디를 가든지 우리와 함께 계시겠다고 하신 말씀을 언제나 지키고 계신 하나님이시니 말입니다. 찬양은 목소리로만 하는 것이 아님을 누차 이야기 드렸지요. 찬양은 온몸으로 언제든지 무엇으로도 드릴 수 있습니다. 제한이 없습니다. 기쁨을 표현하는데 그냥 웃는 것만 있지는 않잖아요. 눈물을 흘릴 때도 있고 환호성을 지를 때도 있고 옆 사람과 껴안을 수도 있고 춤을 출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표현할 수 있는 모든 방법을 다 동원해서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 찬양은 나만의 찬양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모든 이의 찬양 소리로 합쳐져야 할 것입니다. 그 여운이 세상 끝까지 갈 수 있도록 말입니다. 얼마 전 기사에 이런 기사가 있었습니다. 교황의 메시지가 화두가 되었는데요. 교황을 방문한 한국 주교들에게 지난번 방한했던 프란체스코 교황이, 교황이 물어봤다고 합니다. 세월호는 어떻게 해결되었나요? 여러분은 혹시 세월호 사건에 대해서 얼마나 기억하고 계십니까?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은 이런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기도하고 하나님과 교제하는 것과 더불어서 하나님께서 관심을 두고 계신 영혼의 구원, 세상의 약자들에 대한 배려와 긍휼한 마음, 이런 모든 것들을 함께 생각하고 이야기하는 것이라고 말입니다. 그냥 하나님께 찬양드리고 나 혼자 은혜 받고 끝나는 것은 혼자만의 종교 행위이지 하나님께 드리는 찬양이 아닐 것입니다. 삼, 사, 오 절입니다. 나팔 소리로 찬양하며 비파와 수금으로 찬양할지어다. 소고치며 춤추어 찬양하며 현악과 퉁소로 찬양할지어다. 큰 소리 나는 제금으로 찬양하며 높은 소리 나는 제금으로 찬양할지어다. 제가 왜 그렇게 말씀드렸는지 이 세 구절에 나와 있습니다. 소고치며 춤추며 각종 악기를 두드리고 불어가며 하나님을 찬양하는 모습은 여러 사람이 함께 다 같이 찬양하는 모습이지요. 축제와 같은 모습이지 않겠습니까? 그 축제에서 소외되는 사람이 없도록 함께 이끌어주고 배려해 주어야 진정한 하나님을 향한 하나님께 드리는 찬양이 될 것입니다. 시편 마지막 편, 하나님께 드리는 찬양이 우리의 마음의 긴 여운으로 남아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메시지가 온전히 전해질 수 있는, 그리고 예수님의 십자가 고난을 더욱 생각할 수 있는 깊은 묵상이 되시길 주님께 기도드립니다. 오늘의 시편은 이렇게 마치고 이제 다음 주부터는 잠언 묵상을 할 예정입니다. 잠언 묵상도 함께 여러분과 함께 하기를 원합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시편 백오십 편을 마지막으로 시편의 긴 여정을 마무리합니다. 그동안 주님께서 저에게 주셨던 많은 메시지들 잘 기억하게 하시고 혹시나 기억나지 않는다면 인터넷 홈페이지, 페이스북을 통해서 남겨져 있는 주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백오십 편 내내 주님을 찬양하며 나의 고난을 이야기하며 힘듦과 어려움 속에서도 주님께서 우리를 지켜주고 계심을 언제나 이야기했던, 묵상했던 우리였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실생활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언제나 저희와 함께 계심을 기억하게 하고 그리고 하나님께 찬양하며 하나님과 언제나 교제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호흡 있는 자마다 찬양할지어다 라고 말, 어, 말씀하셨던 그 말씀에 귀를 기울여 언제나 주님만을 생각하며 그리고 주님께서 바라보고 계시는 이 세상에 어려운 사람들, 약자들, 지금 고통받고 있는 사람들 속으로 우리가 들어가서 함께 주님을 찬양할 수 있는 그러한 진정한 크리스찬이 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 금요 예배가 있는 날입니다. 그 예배 시간 더 많은 영혼들이 함께하여서 우리 주님의 메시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행하셨던 모든 기적과 같은 일들을 함께 묵상할 수 있는, 마태복음 함께 볼 수 있는 그러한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